반갑습니다. 할리파파김준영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이제 팻보이 21년식 모델들 프로모션 좋다 보니까 대수가 많이 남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팻보이 114 모델의 색상들을 한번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뭐 급하게 부랴부랴 진열을 한다고 약간 차이를 뒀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블랙이랑 블랙 펄 색상이 비슷해요. 비슷하면서 차이가 있어서 좀 가까이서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붙여 보았습니다. 자, 그럼 색상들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자, 올해 처음 나온 색상 데드우드 그린 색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린 색상, 약간 녹색인데 녹색이라 하기는 좀 애매하고 연두색도 아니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데드우드 그린. 그러니까 약간 나무가 이제 가시는, 네, 가는 그런 상황의 우드의 그린인데 약간 크림 색상 비슷하죠. 조금 막 화려하진 않은데 은은하면서 고급진 느낌의 그런 그린 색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소량 거의 뭐 한 대 정도 있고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지금은 재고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데드우드 그린 색상, 그 다음 블랙 색상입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전통적인 블랙이죠. 일반 그냥 찐 블랙이에요. 펄 없고 그냥 one color로 깔끔한 블랙 색상 팻보이 요 색상이고, 그 다음 보여드릴 게, 네, 그 다음 이게 블랙 펄이거든요. 보시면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이게 블랙잭 메탈릭인데요. 보시면은 살짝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왼쪽 게 이제 오리지널 블랙, 오른쪽 게 블랙잭 메탈릭이거든요. 보시면 살짝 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사실 어두운 데서 봤을 때는 블랙이랑 큰 차이는 없는데 이렇게 조금 조명을 받았을 때는 살짝 회색빛이 감도는 그런 블랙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주 검은 것보다는 약간 은은한 펄, 약간 빛나는 느낌의 그런 느낌이 블랙잭 메탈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색상은 네, 투톤 컬러네요. 건틀렛 그레이와 블랙 투톤 컬러입니다. 요거는 이제 one color를 싫어하시는, 단조로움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맞을 만한 그런 팻보이고요. 가격은 50만원이 추가가 되죠. 그래서 이제 투톤 컬러로 이렇게, 그래서 휀다, 그리고 탱크, 그리고 리어 휀다까지 이렇게 세 부분이 이제 투톤 컬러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현재 이제 9월달 바로 출고 가능한 팻보이 색상들 소개를 해드렸고, 투톤 칼라, 블랙잭 메탈릭, 그리고 일반 오리지널 찐 블랙, 그리고 데드우드 그린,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팻보이 프로모션은 다들 아시죠? 할인 40만원, 그리고 크레딧 300만원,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무상 교환까지 빠방하게 지원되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팻보이 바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